저도 이제 뭐 잘 알려진 건 군인인데 음. 수영 강사 시절에 또 에,
아, 수영 강사.
맞아 맞아.
에, 딱 이제 일곱 시면은 여섯 시 오십 분부터 강사가
아, 잠깐만, 너무 거들먹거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예, 예.
아,
아, 잘생기고 좋은 건 아는데 덱스인 건 알겠는데.
저도 이제 일곱 시에 수업 시작이면 여섯 시 오십 분에 회원님들이 수영장 밖에 딱 서 계세요.
음.
준비 운동 하려고.
예, 예.
아. 그럼 이제 딱 강사는 딱 끝나면 자연스럽게 레인 앞으로 딱 와요.
음.
가장 먼저 강사가 들어가줘야 되니까
네.
어.
사각 빤스만 하나 입고 또 옆에 보니까 뭐 이- 이렇게 회원들이 막 존경의 눈빛으로 보고 감을 느끼죠.
음. 어, 그럼 선생님인데. 손은 좀 조심해줘. 존경.
아이 뭘, 뭘.
아니, 아니, 지금 방금.
아니, 아니 이거는
지금 그랬다고. 돌려보면 알아. 아, 진짜로. 여기서 이게, 이게 파, 이렇게. 어, 아무튼.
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회원들이 다 보고 있는 와중에 멋있게 탁 시선을 느끼면서 다이빙을 샥 했는데 팍 타고 들어가는데 밑에가 확 시원한 거예요.
어떡해. 그럼 그 회원들이 더 존경의 눈빛으로 <laughs> 프로페셔널 하니까.
아니 그러고 레슨이 늘었어요.
아.